아, 뭐야. 야, 너 언제까지 소개팅만 할래? 아, 네 좋은 소식 기다리다 <laughs> 내가 다 말라 비틀어지겠어. 아이, 썸 타다 만났으면은, 어? 아, 뭐 그 다음이 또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어? 넥스트 플랜. 계획. 넌 계획이 다 없구나. 아니라고? 아님 뭔데? 이 새끼 이거 다크서클 봐. 어? 어, 생기가 하나도 없어. 아, 니 뭐 시체야? 어? 좀비야? 자, 봐봐. 만남부터 애프터 신청까지 무심하게 쓱. 아, 그냥 한 번이면 되잖아. 그냥 쓱 가볍게. 그럼 그 여자도 느끼겠지. 어? 이 사람이 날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. 그럼 그때부터 너도 그 여자도 그냥 마음이 그냥 촉촉해지는 거야. 어? 그, 그 몽글몽글함. 얼마나 좋아. 아직도 모르겠어? 오늘 당장 연락해. 어, 만나. 찾아가. 어? 우리 지금 만나. 아, 당장 만나. 너 저 새끼 빨리. 어, 옳지. 만나. 당장 만나. 그래. 야, 근데 너 가까이서 보니까 피부가 완전 엉망이네. 야, 피부 관리 좀 해. 왜 이렇게 푸석푸석해? 내 피부 봐. 얼마나 좋아. 한 번에 쓱 가볍게. 우로스. 아직 몰라?